어서오세요. 자, 진짜야만돼 유튜브 유니온메이드입니다. 자, 진지 잡수셨죠? 자, 부모님 안녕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진짜 야만 돼. 자, 유튜버 유니온메이드입니다. 에, 자, 그동안 잘 지내셨죠? 자, 제가 그 헤비 울 팬츠를 입었습니다. 안에 털 달린 양모내복을 입었습니다. 이거 털 달렸어요. 자, 그리고 일반적인 면 양말에 에, 자, 이 안에 등산 양말, 스포츠 양말 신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 털 달린 무스탕 양말까지 신었습니다. 자, 물론 양말 세 개를 신었기 때문에 신발 사이즈는 이백팔십오, 이백구십 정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에, 가만히 있어보자. 에, 자, 그리고 heavy cotton sweat에다가 자, 깔깔이 입고, 자, 여기 목도리 도마뱀 해서 목 보온을 썼습니다. 랄랄라, 뭐 말인지 알죠? 도마뱀. 자, 그리고 에, 이게 저의 겨울에 멋내기 패션을 이미 포기했습니다. 전 이게 패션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수단입니다. 자, 겨울에 이런 거 가당치도 않습니다. 영하 십 도 되는 날 이런 거 독일군, 자, 국경수비대 필드 자켓 이런 거 소용없어요. 자, 마찬가지로 이런 거 이 차 세계대전 유에스엔디 오리지널, 자, 삼십육 사이즈. 요것도 뭐 방, 방한, 뭐 저기 뭐야, 갑판 위에서 뭐 보온성이 좋다. 제겐 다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저 이거 입으면 입 돌아가요. 그냥 제게는 이러고 가을에서 초겨울용입니다. 영하 십 도 되는 날씨 못 입어요. 자, 저 그래서 날씨 춥기 때문에 지금 마스크 낀 겁니다. 자, 마스크 벗고 하면은 이거 코로나 정서상 이게 안 맞잖아요. 그래서 마스크 쓴 거니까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저런 필드 자켓 저런 건 영하 십 도 되는 날 제게 안 통합니다. 자, 이런 거 사십, 오십 년대 프렌치, 프렌치 반스토머 정도 안에 양털 들어있는 반스토머 정도는 입어줘야 제가 그나마 좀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옷 몇 개 입었는지 지금 세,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이래야지 영하 십 도 되는 날씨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불쌍하지 않습니까? 자, 이 신발 안에 깔창은 물론 요런 거 울로 된, 울 압축된 깔창을 신습니다. 자, 그리고 장갑 같은 경우에도 자, 분명히 손가락 다섯 개 달려 있습니다. 자, 누가 봐도 손가락 다섯 개 달려있죠. 자, 소 한 마리 때려잡아서 만든 가죽입니다. 까딱까딱 움직입니다. 자, 다른 얇은 가죽 장갑 그런 거 소용없고, 자, 그나마 이거는 안에 가죽이 좀 두껍고 이렇게 안에 천이 들어가 있는 이거 프랑스 장갑인데, 자, 퀄리티가 매우 좋습니다만은 영하 십 도 되는 날 소용없어요. 자, 영하 십 도 되는 날은 에, 자, 이런 거 뭐 스위스 삼지 장갑 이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바람 송송 들어와요. 특히 니트 같은 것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선호하진 않아요. 막 바람, 찬바람 막 송송 들어오잖아요. 자, 요거는 그나마 좀 촘촘하게 압축되어진 이게 칠십 년대 우유장갑인데, 이 장갑이 좀 이거 두꺼운 편이에요. 자, 이, 이런 거 껴야지 저는 그나마 좀 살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손가락 다섯 개 달려있죠. 뭔 말인지 알죠? 자, 그리고 요런 장갑. 자, Thinsulate, Insulate 장갑입니다. 자, 요거, 자, Thinsulate, Insulate, Thinsulate 뭐 아무 데나 해도 상관없어요. 자, Thinsulate, Insulate 뭐 아무렇게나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 껴보겠습니다. 자, 손가락 잘려있죠. 자, 대신 벙어리로 이렇게 덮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움직이고 싶을 땐 뭔 말인지 알죠? 자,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안에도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저, 뭔 말인지 알죠? 자, 매우 따뜻합니다. 자, 이렇게 해야만 제가 밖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밤에 편의점 나갈 때도 이렇게 중무장하는데 한 십 분 정도 중무장해서 나갑니다. 영하 십 도 되는 날씨는. 자, 제가 지금 마스크 끼고 말하니까는 매우 숨이 차고 답답한데, 에, 마스크 뭐 끼나 마나라고요? 자, 그래도 뭐 요즘 코로나 뭐 오미크론 뭐 그래서 자, 용서 바랍니다. 저 코로나 아니에요. 저 이 차까지 다 맞았고 이제 삼 차 좀 있으면 맞을 거예요. 자, 죽다 살아났는데 어쨌든 자, 겨울에는 제가 여기 아지트에서 작업을 해요. 작업을 하다가 이제 밤 한 자정쯤에 저한테 물건 주문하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자, 자정쯤에 한번 보냅니다. 자, 오후 한 네 시, 다섯 시 한번 보내고 자정쯤에도 한번 보냅니다. 자, 그때 그래서 보일러비 아끼려고 난방을 안 틀었어요. 그리고 한 열 시 넘어서 트는데 한 열 시 이전에 이미 포장했던 것들 이렇게 중무장을 하고 편의점에 가서 택배를 보내는데, 야, 손발이 막 근질근질거려요. 따뜻한 데 들어가니까는, 예, 보일러 안 튼 찬 데 있다가 따뜻한 데 들어가니까 막 손발이 근질근질거려요. 자, 저는 이렇게 특이 체질입니다. 자, 물론 열 많으신 분들은 제 말이 뭔 말인지 모를 거예요. 전혀 다른 세상 사람처럼 느껴지지 모를 거예요. 자, 지금 이 순간에도, 오늘도 뭐 영하 십 도 되는 날씨인데 지금 이 순간에도 에, 맨발에 쓰리바에 반바지에 차림으로 위에는 그냥 파카 대충 아무거나 입고 뭐 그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의 공통점이 체격이 다 있습니다. 풍채가 다 있는 분들이에요. 자, 되게 부럽기도 하고 그렇게 열 많은 분들 보면은 좀 부럽기도 해요. 저는 대신 추위를 안 탑니다. 아니, 더위를 안 탑니다. 남들 땀 삐질삐질 막 운동할 때 막 회색 티 입고 막 농구하고 축구할 때 막 등 다 젖잖아요. 막 회색 티 여기 막 등 다 젖고, 저는 땀을 거의 안 흘려요. 그런 날에도 똑같이 운동하고 활동량 하는데도 제가 막 회색 티 입고 등이 막 그렇게 흠뻑 젖는 경우는 진짜 막 노가다 할 때 막 그럴 때 빼놓고는 거의 그런 경우가 없어요. 자, 지금 이 프로그램 주조가, 이 영상 주제가 에, 수족냉증인 분들은 매우 공감하실 거예요. 자, 그러나 뭐 열 많으신 분들은 뭐 우, 이거 뭐야 하고 나가지 마시고요. 자, 어차피 뭐 수족냉증인데 그래도 빈티지 좋아해서 제가 이 영국제 울 헤비 울 바지하고 뭐 이 차 대전 스위스 뭐 이백팔십오, 이백구십 막 이런 거 신었습니다. 자, 물론 위아래 다 이렇게 군복을 하면 진짜 군인 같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프렌치로 입었습니다. 자, French repeat 프렌치반스토머 입었습니다. 자, 이 정도는 입어줘야 돼요. 자, 지구 온난화 온난화 그러면서 도대체 이 온난화는 도대체 언제 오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저처럼 이 지구 온난화 이렇게 막 목 빠지게 기다리는 사람 아마 없을 겁니다. 자, 저거 자, 잠깐 사이다 좀 먹을게요. 자, 이거 물 아니고 사이다예요. 진짜 사이다예요.
자, 이왕이면은 저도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방한용을 또 댈 수 있으면은 막 국민 파카 막 요즘에 회색 숏 패딩 많이 입잖아요. 그거 안 입으면 마치 영창 가듯이 요즘 젊은, 특히 젊은이들, 대학생들, 사회초년생들 그게 많이 입고 뭐 블랙 롱 패딩도 많이 입는데, 자, 물론 그런 블랙 롱 패딩들이 이런 거보다 오히려 더 따뜻합니다. 자, 이런 울 바지 이런 거 오래된 거 울 있잖아요. 울, 울, 울. 자, 울. 뭐 미군 울 팬츠 이런 거는 얇, 얍실해요. 엠 삼십칠, 뭐 엠 사십오, 엠 오십일 울 팬츠도 얍실합니다. 근데 제가 전에도 말했듯이 오래된 빈티지들의 치명적인 약점이 뭐랄까, 이렇게 오래되면은 막 삭아요. 이게 얇으면 이렇게 막 무릎 꿇이면은 막 금방 터지고 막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영국 재고 지금 세월이 꽤 지났는데도 오십 년대 제품인데도 오십, 이게 이 년인가 이 년인가 오십이 년인가 막 그럴 거예요. 자, 근데도 아직도 가게 잘 살아있습니다. 이거는 헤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뭔 말하러 말았지? 자, 블랙 롱패딩 요즘 현행들이 기술이 당연히 진보가 되고 당연히 현대적으로 대중화에 맞게 대학 나온 똑똑한 양반들이 디자인을 설계했습니다. 자, 물론 더 좋죠. 자, 뭐 근데 빈티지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감성은 뭐 요즘 현행품들이 많이 안 따라가겠지만은, 자, 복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복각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빈티지 오리지널 감성 쪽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자, 근데 복각 좋아하는 사람들이 왜 빈티지를 왜 안 할까요? 자, 가죽은 오래되면은 막 끊어지고, 면도 청바지들 막 육십 년대 이전 청바지들 막 면이 막 여기 아큐, 뻑큐, 스티치들 막 나가고 막 실이 끊어지고 막 이럽니다. 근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후에는 폴리실이 쓰이죠. 자, 그만큼 기술이 더 진보가 되고 안 끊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난 좀 더 합리적이고 뭐 그런 분들은 뭐 현행이나 복각 좋았습니다. 자, 그러나 난 뭐 찢어져도 뭐 진짜 감성이다. 나는 오리지널, the original 감성이다. 아니다. 나는 더 튼튼한 복각이 더 좋다. 자, 물론 감성 차이죠. 자, 고객님들, 아니, 독자님들은 과연 어느 방향입니까? 자, 물론 저도 현행 많이 입어요. 무조건 빈티지만 입지는 않아요. 뭐 오리지널 뭐 못 구하는 것도 있고, 뭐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뭐 대체품 뭐 그런 걸로도 충분히 대체를 합니다. 뭐 정답은 없어요. 뭐 저기 면 같은 것도 뭐 금방 삭고 이래도 뭐 울이 뭐 삭고 뭐 가죽이 뭐 끊어지고 그래도 제가 이렇게 빈티지를 다 입었는데도 안에는 뭐 이렇게 깔깔이 이런 거 입었잖아요. 깔깔이는 이거는 그냥 뭐 현행으로 뭐 패션용으로 나온 건데 굳이 뭐 매체 뭐 외국 유명 연예인들 뭐 따라 입고 뭐 그러 뭐, 뭐 좋긴 합니다만은 글쎄요, 저는 뭐 누구 따라 입지 않고 그냥 저만의 스타일로 그냥 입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도 말했듯이 멋내기 아니라 제가 그냥 생존 수단이에요. 이거는 저 이러고 안 그러면 저 죽어요 진짜. 뭔 말인지 알죠? 자, 독자님들 따뜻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제게 온기를 불어넣어 주십시오. 자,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어, 그리고 여기 빈티지 유저들, 자, 이번 겨울 잘 넘어갑시다. 그리고 이 마스크 벗는 그날 위하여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진짜야만 돼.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 그럼 끊을게요. 아, 끊기 전에 아 끊기 전에 잠깐만 잠깐만. 아, 끊지 마 끊지 마 끊지 마. 뭔 말인지 알죠? 끊지 마요 끊지 마. 자, 제가 이 말 하나 말 빠뜨렸는데, 어, 가만히 있어보자. 에, 자, 저는 그리고 겨울에는 항상 이렇게 비닐을 쓰는데 이거 비닐 안 쓰면은 귀 찢어집니다. 자, 귀 저는 덮어야 됩니다. 자, 이 차 대전 뭐 유에스엠 뭐 와치캡이라고 해서 뭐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걸치고 요런 요런 분들 많잖아요. 저 이렇게 못해요. 전 귀 덮어야 돼요. 이거 머리, 이거 머리 뭐 대머리인 사람들이 이렇게 따뜻하면 요구하지. 여기 머리만 따뜻해서 뭐해? 귀가 따뜻해야지. 이렇게 머리만 뚜껑만 이렇게 뭔 말인지 알죠? 자, 저는 그래서 귀를 이렇게 꼭 덮어야 됩니다. 제가 뭐 이거 이것도 멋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 생존입니다. 생존. 저 그래도 말소리 잘 들려요. 제 뭐 그동안 블로그 뭐 겨울에 뭐 착샷들 많이 올린 거 보면은 비니 같은 거 항상 쓰는데, 자, 저는 이거 생존용입니다. 자, 귀 덮는 비니와 그리고 두꺼운 울바지, 그리고 양말 세 겹에, 자, 빅 사이즈 부츠. 그렇게 크지 않죠?
큰가요? 자, 바지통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다고 체감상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봐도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바람 송송 들어오는 니트가 아니라 에, 자, 촘촘히 짜여진 헤비 코튼, 뭐 울이나 이런 거, 그리고 뭐 깔깔이에다가 뭐 목도리 도마뱀에다가 이런 두터운 외투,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울리치나 뭐 존슨 울렌미스, 뭐 워싱턴 뭐 울렌미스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거 아니면은 밀리터리 이런 거 뭐 헤아릴 수가 없죠. 뭐 방한은 이제 일반 필드 자켓으로는 청자켓 이런 거 입을 생각도 못하고, 이런 것도 저는 소용없습니다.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제가 겨울을 날 수 있습니다. 귀 덮어야 돼요. 자, 장갑도 물론 요런 거고요. 자, 수족냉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뭐 밀리터리 유저들 아니면 일반인들 많이 공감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 자, 여기 아지트 내에서도 신발 요런 거 신습니다. 이거 원래 바깥에서 신는 건데 미천 깨끗하게 전 그냥 안에서 신습니다. 마치 미국 사람처럼. 자, 안에 양털 들어가 있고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슬리퍼이고, 자, 여기 잘 때는 요런 거 신습니다. 엄청 따뜻해요. 이거 신고 자면은 벗기가 싫어요. 일어날 때. 뭐 말인지 알죠? 자, 제가 남들보다 이렇게 좀 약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고생을 하는데, 자, 얼른 따뜻한 봄이 오고, 자, 마스크 벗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자, 이렇게 방한 대비 철저히 하셔가지고, 자, 고뿔에 걸리지 않도록, 고뿔 이퀄 감기, 뭔 말인지 알죠? 자, 고뿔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한, 자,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저와 다시 만나봬요. 자, 그러면 에, 진짜 얼마돼? 자, 유튜브, 자, 오늘 이 영상 마무리 짓습니다. 뭔 말인지 알죠? 그럼 부디, 그럼 끊을게요. 뭔 말인지 알죠? 오케이.